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숙영낭자입니다. 진짜 오랜만에 다시 책을 읽어주게 됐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잘 지내시고 계시죠? 오늘은 비가 오는 주일이네요. 제가 오늘은 고등어국을 끓이려고 막 준비하고 고등어를 삶고 있는데 우리 둘째 아들, 동동이라 그러거든요. 둘째 아들이 TV를 시청하면서 유튜브에 대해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서 엄마는 끝까지 하는 게 없다면서 왜 이러니까 책 읽어준 숙영낭자 동상 찍는다고 난리치기 전에 요즘 안 하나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죠. 계속. 물론 핑계고 변명이지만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자유롭게 <laughs> 무엇이든지 자유로워야 된다고. 오늘은 불꽃세대 예수심장이라는 책인데요. 저희 엄마가 이걸 읽으시고 저한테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첫 챕터에 보니까 챕터 1인데 꽃들끼리는 경쟁하지 않는다 이런 주제로 또 소주제가 있더라고요. 외꺼풀의 전설 읽어드리겠습니다. 2008년에 상하이 유스 코스타를 섬길 때 패션 모델 장윤주 양을 만났다. 그녀가 소개되자 그곳에 모인 1500명 코스타는 열화 같은 환호로 맞이했다. 그녀는 전문 모델답게 각 시대별 워킹의 변천사를 보여주며 간증을 시작했다. 그녀가 모델 세계에 입문할 때 주변에서 상수, 쌍꺼풀 수술이죠. 상수를 권유했다. 당시 모델 대부분은 상수를 했지만 그녀는 단호히 거절했다. 마침 그녀가 본격적으로 모델 활동을 시작할 당시 전 세계 패션계의 흐름이 크게 달라지고 있었다. 이전까지는 쌍꺼풀 같은 서양의 아름다움을 중시했다면 외꺼풀 같은 동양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으로 흐름이 달라진 것이다. 그 덕분에 쌍꺼풀 수술을 하지 않았던 장윤주에게 시선이 집중되면서 유명해진 것이다. 만약 모델 수업을 받을 때 사람들의 충고를 받아들여 상수를 했다면 지금의 장윤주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. 누구도 미래는 알지 못하기에 현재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을 선택하고 싶어한다. 하지만 혼자 모든 걸 결정하기는 쉽지 않다. 그래서 우리는 주변 사람의 조언에 신경 쓸 수밖에 없다. 사람들도 나를 진심으로 염려해 조언해준다. 그러나 사람들의 조언을 참고할 수는 있어도 그들이 결국 내 삶을 책임질 수 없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. 책임질 수 없는 사람들의 제안에 내 미래를 맡기는 것은 불안하고 두려운 일이다. 더구나 외모를 고치라는 조언이라니. 우리는 주변 사람 말에는 솔깃하면서 왜 하나님의 말씀은 신뢰하지 않는가? 나를 창조하실 때 지금 이 모습으로 빚으신 하나님의 계획을 믿어보라. 내 모습 자체가 가장 아름답고 강력한 경쟁력이다. 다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내 모습이 최고의 가치임을 기억하자.
여기까지인데요. 외꺼풀의 전설이네요. 여러분 쌍꺼풀 있으세요? 저는 쌍꺼풀 있어요. 눈이 아름답다고 생각을 해요. <laughs> 옛날 포항에 지금은 사라졌는데요. 토니황 미용실이라는 미용실이 있었어요. 거기 가서 제가 한번 머리를 자른 적이 있는데 몇 번 갔는 것 같아요. 한번 거기 원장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아, 눈이 100만 불짜리라면서. 쌍꺼풀이? <laughs> 그런 기억이 나네요. 요즘은 쌍꺼풀 수술 많이 하죠. 근데 저는 쌍꺼풀 있는 걸 좋아하는데 남자분들이 쌍꺼풀 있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았는 것 같아요. 오히려 남자는 쌍꺼풀 없는 눈이 더 저한테는 남성스럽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쌍꺼풀 있고 눈 크고 이런 남자보다는 눈이 좀 작으면서 쌍꺼풀 없는 남자를 좋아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보니까 장윤주 양도 진짜 과감하게 그 시절에는 모두 다 쌍꺼풀 있으니까 자기도 해야만 성공할 수 있다 생각했을 건데 이렇게 사실 이런 선택하기 힘들죠. 남들은 다 90%가 A를 선택하는데 10% 대열에 끼어서 나는 B를 선택하기 힘들죠. 특히 또 요즘 사람들 여러분 아시죠? 선택장애, 결정장애 많죠. 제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저도 이제 직장생활 하는데 어려운 일이 있을 때, 또 어떤 선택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주변에 이제 저희 소위 멘토라 부르는 분들에게 조언을 구해요. 그러면 그들의 대답이 같으면 좋은데 진짜 각양각색이에요. 그래서 최종적인 선택은 물론 제가 해야 되지만 고민을 하죠. 저는 사실 고민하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그렇지만 이제 지금도 어떤 선택을 해야 될 일이 있어갖고 제가 아시는 분들, 멘토들에게 물어보니까 답이 다 틀려요. 그래서 느낀 게, 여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왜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사람들을 신뢰하고 그 사람들의 말들 존중하면서 사실 정작 우리가 물어야 될 분은 사실 하나님이잖아요. 근데 하나님께 묻지 않은 경우가 많죠. 저도 마찬가지예요. 큰일 할 때 다 제 멋대로 저질러 버려요. 저질러 버리고 나중에 하나님 죄송해요, 나 이렇게 했어요, 이렇게 할 때가 많죠. 그래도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믿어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요즘 저는 유튜브를 사실 저도 많이 봐요. 많이 보고 하는데 요즘에는 그 김다니엘 선교사님이 그 선교사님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어요. 저는 이제 시리즈별로 몰아서 보는 편인 것 같아요. 박보영 목사님 거 쭉 듣고 또 김민철 목사님 거 쭉 듣고 지금은 또 이제 김다니엘 목사님 거를 쭉 듣고 있어요. 정말 은혜스럽더라고요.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어디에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나의 영성이 확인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영성이라 할 것도 없죠, 사실. 저 밑바닥입니다. <laughs> 이제 바닥까지 쳤으니까 이제는 진짜 올라갈 일만 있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위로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지금 선택해야 될 게 많죠. 당장 작은 오늘 저녁 무엇을 먹어야 될 것인가부터 또 큰 사회적인 또 공적인 개인적인 선택. 여러분 사람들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제일 먼저 물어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